팔월 삼십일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앞선 본문에서 바울은 이방인들의 타락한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에 따라 그들은 심판받을 처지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컫는 유대인들을 강하게 책망합니다. 유대인들이 강하게 책망받는 이유가 무엇인지 세 가지 정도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들은 교만했습니다. 앞서서 나온 이방인들의 타락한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은 손가락질하며 비웃었을 것입니다. 율법에 위배된 행동을 하는 이방인들은 그저 심판받을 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런 유대인들을 향해 바울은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하고 말합니다. 율법을 가졌다며 그들이 교만했지만 결국 그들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 무기력한 자들입니다. 자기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교만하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내 기준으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그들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제일 크고 분명한 이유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어기는 이방인들을 판단했지만 사실 그들도 똑같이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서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했다고 생각하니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말씀을 듣고 알고 있는 정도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백성을 기뻐하십니다. 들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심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시고 용납하시며 오래 참으심이 풍성한 분입니다. 그러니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물르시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진노를 쌓기만 합니다. 회개할 것이 있다면 그만 고집 피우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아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을 보며 우리도 똑같이 손가락질 하겠습니까? 손가락질 한다면 그 순간 우리도 그들과 똑같이 돼버립니다. 겸손히 말씀에 순종하며 회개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